자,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오늘은요 팔 회 그림 모의고사 가지고 같이 공부를 하겠는데요. 일 번 다음 그림에 해당하는 노인학대 유형으로 옳은 것은 어, 사람이 보고 있는데 어르신 옷을 갈아입히고 있네요. 어, 이건 뭐죠? 예, 성적 학대 선생님. 어, 그동안에 선생님 성적 학대에 대해서 시험 문제 안 나왔거든요. 근데 이천십구 년도 어, 개정판에 성적 학대에 추가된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는 성적 학대에 대해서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성적 학대란 성적 수치심을 주는 표현이나 행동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적인 수치심을 느꼈어요. 이러면 성적 학대야, 선생님. 아셨죠? 어. 그래서 사람들이 보고 있는데 옷을 갈아입히거나, 그렇지 않으면 옆에 사람이 있는데 가리지 않고 기저귀를 갈아주거나 있죠. 어, 지나가다 사람이 볼 수도 있는데 어, 저기 뭐냐 창문을 가리지 않고 목욕을 시킨다. 이런 것들이 뭐예요? 다 성적 학대다. 아셨죠? 그래서 일 번의 답은 어, 삼 번. 자, 이 번. 왼쪽 편마비 대상자를 침상에서 이동변기로 옮겨 앉힐 때 이동변기 위치로 옳은 것은 항상 어떻게 돼요? 편마비 대상자는 어, 건강한 쪽에 삼십 내지 사십오 도 비스듬히 이렇게 가니까는 어, 이 번의 답은 뭐예요? 이 번이네요, 선생님. 편마비 쪽을 어, 색칠을 해놨네요. 자, 이제 또 옷 갈아입히기가 나왔어요. 옷 갈아입히기 꼭 자주 나왔어요, 선생님. 이건 꼭 알고 가셔야지 돼요. 삼 번. 수액을 맞고 있는 오른쪽 편마비 대상자의 단추 없는 옷 벗기는 순서로 옳은 것은, 선생님 단추가 없대라는 건 뭐냐면 티셔츠나 이제 내복 이런 것들이죠. 자, 그러면 옷 갈아입힐 때 건벗 불입. 오른쪽이 편마비니까 어떻게 돼요? 왼쪽이 건강한 팔이네요. 그러면은 수액은 어디에 있다? 건강한 판에 매달려 있다. 있죠. 그러면 건강한 팔을 먼저 벗기려고 그래요. 벗기려고 그러면은 수액병을 먼저 빼요? 팔을 먼저 빼요? 팔을 먼저 빼야지 돼요. 벗길 때는. 왜냐면은 이 소매에 팔이 들어가 있으니까 수액병이 통과할 데가 없죠. 그러니까 팔을 먼저 빼고 그다음에 수액병을 뺀다. 있죠. 그 다음에 머리를 통과하고 불편한 팔 이렇게 가죠. 그래서 왼팔, 그 다음에 수액병, 머리, 오른팔. 그래서 삼 번의 답은 뭐예요? 삼 번 이렇게 가죠.
자, 사 번. 아래 그림과 같이 누워있는 대상자에게 엉덩이를 들어 올리는 운동을 시키는 이유로 옳은 것은? 그러면 선생님 이 그림이 뭐죠? 요추 안전화 운동 하는 그림이에요. 선생님. 요추 안전화 운동. 음. 자, 요추 안전화 운동은 대상자가 누워서 엉덩이를 들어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엉덩, 요추 안전화 운동을 하는 이유는 뭐냐? 허리 근육을 강화시켜줘서 요통을 예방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뭐냐면 신체 안정에 도움이 된다. 아셨나요? 예. 그래서, 어, 사 번의 답은 뭐예요? 신체 안정을 위해서, 이렇게 해서 사 번에 이 번이 답입니다. 자, 오 번. 다음 그림과 같이 등에 욕창이 있는 대상자의 체위를 엎드린 자세로 변경할 때 발목 밑을 베개로 지지해주는 이유는, 자, 이거는 선생님 복이네요. 엎드린 자세야, 선생님. 그래서 엎드려 있으면은요, 허리, 이 배 아래, 허리 아래가 이 공간이 이렇게 뜨죠. 그러니까 거기에 이제 수건이나 타올이나 작은 베개를 넣어주면은 선생님 굉장히 편하겠죠. 그러면 여기에서 선생님 꼭 알고 가야지 될 게 딱 두 가지예요. 어. 허리 아래에 작은 베개를 넣어주는 이유는 허리의 긴장을 완화시키기 위해서. 그 다음에 선생님 발목 이렇게 엎드려 있으니까 발목 밑에도 공간이 있겠죠. 그러면 발목 밑에도 작은 수건 베개나 타월을 넣어주는 이유는 뭐냐? 허리와 넙다리의 긴장을 완화시켜주기 위함이야. 아셨습니까? 여기에 일 번에 허리의 긴장 완화가 있죠. 그러면 일 번에 뭐냐면 어, 넙다리의 긴장을 완화시켜주기 위해서. 이러면 그것이 또 답인 거예요. 일 번 허리의 긴장을 완화시켜주기 위해서. 자, 육 번 그림과 같은 방법으로 휠체어를 이동해야 되는 경우로 옳은 것은, 자, 앞바퀴를 들었어요, 선생님. 뒷바퀴로만 간대요. 어떨 때요? 네 가지 방법이 있죠. 문턱 올라갈 때, 도로턱 올라갈 때, 울퉁불퉁한 길 지나갈 때, 요철 지나갈 때 있죠. 그래서 육 번의 답은 뭐예요? 울퉁불퉁한 길을 갈 때 오 번이 답이죠. 자, 여기에서 또 한 번 더 짚고 넘어가야죠, 선생님. 어, 휠체어로 울퉁불퉁한 길이나 요철을 지나갈 때 작은 바퀴를 들고 큰 바퀴로만 가야지 되는 이유는 대상자가 진동을 덜 느끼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가는 거죠. 아셨죠? 자, 칠 번. 사지마비 대상자를 침대에서 침대로 두 사람이 이동시킬 때 자세로 적절한 것은 이렇게 가는 거죠.
자, 두 사람이 대상자를 침대에서 침대로 이동시키는 경우예요. 그러면 한 사람은 대상자의 어깨와 허리 쪽을 지지해 주고요. 그 다음에 다른 사람은 뭐예요? 허리와 두 무릎 밑을 지지해 준다. 그래서 우리가 이동할 때는 관절 밑을 지지해 준다. 이렇게 가요. 아셨습니까? 그래가지고 칠 번에 보면은요. 일 번이 어깨와 허리죠. 또 한 사람은 뭐냐면 허리와 무릎 해가지고 칠 번의 답은 뭐예요? 일 번. 음. 자, 팔 번이요. 왼쪽 편마비 대상자가 지팡이를 이용하여 버스를 탈 때 순서로 옳은 것은, 자, 버스를 올라탄대요. 어르신이요. 음. 자, 그러면은 순서가 어떻게 되죠? 예, 지팡이, 그 다음에 건강한 다리, 그 다음에 마비된 다리, 이렇게 가는 거예요, 선생님. 그래서, 어, 팔 번의 답은 뭐예요? 예, 지팡이, 오른쪽 발, 그 다음에 왼발, 이렇게요. 그래서 일 번. 그렇죠. 구 번. 대상자의 의복을 관리할 때 다음의 내용에 해당하는 표시는 그늘에서 뉘어서 하니까 뭐야? 구 번의 답은 이 번 이렇게 가는 거죠. 그래서 그늘에서 뉘어서, 어, 건조하는, 어, 제품은 뭐가 있는가? 색깔이 있고, 색깔이 있거나 무늬가 있거나 하는, 어, 니트나 스웨터 있죠. 자, 십 번이요. 자동 심장 충격기 사용 시 전극 패드 부착 위치로 옳은 것은, 자, 그러면 선생님 패드 하나는 어떻게 해요? 심장이 어느 쪽에 있죠? 왼쪽 있죠. 심장 근처에다가 하나를 딱 부착해요. 있죠. 왼쪽 겨드랑이 아래에 있죠. 그 다음에 하나는 뭐냐면 오른쪽 쇄골 밑에 있죠. 그렇게 해서, 어, 패드를 부착하게 되죠. 자, 선생님 오늘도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